브라보 my life. 정재삼의 만복가.
안녕하세요, 일레입니다. 오늘은 이천시 부발읍 가좌리 산 오십육 다시 이십칠 번지에 있는 김조순 선생 묘소에 왔습니다. 김조순 선생을 떠올리면 아마 많은 분이 세도정치를 기억하실 겁니다. 선생의 딸인 순원왕후가 순조의 왕비로 책봉되면서 장동김씨 가문은 정치 권력의 중심에 서게 되었습니다. 정조가 세상을 떠나고 어린 순조가 즉위하자 선생은 국구로서 자연스럽게 권력을 잡았고, 이는 그 가문으로 막강한 권력이 집중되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하지만 오늘의 이야기는 역사적 평가가 아닌 풍수적 관점에서 바라본 조상의 묘자리와 태아의 성별이라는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경기문화재단 자료에 따르면 김조순 선생의 초장지는 여주였으나 천팔백삼십육 년과 천팔백사십일 년 두 차례 이장을 거쳐 현재 이 자리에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장동김 씨가 세도가로서 막강한 권세를 누렸던 시기에 한 번도 어려운 이장을 구 년에 걸쳐 두 번씩이나 진행했다는 점은 권세로도 해결할 수 없는 무언가가 있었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제 생각에는 선생의 아들 김유근의 중풍과 사망이 그 원인으로 추정됩니다. 장남 김유근은 선생이 돌아가시자 실권자로서 가문을 이끌어갔습니다. 그러던 장남이 어느 날 갑자기 중풍으로 쓰러져 몇 년을 고생하고 천팔백사십 년 오십오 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 후 일 년 만에 김조순 선생의 묘소가 이곳 이천으로 이장되었습니다. 이는 장남의 발병과 죽음의 원인을 선친의 묘자리에서 찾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부터는 절손에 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절손이란 아들을 낳지 못해 가문의 대가 끊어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현대에는 남아선호 사상이 시대의 유물처럼 여기고 있지만 조선시대에는 가문의 대를 잇고 제사를 지내는 것은 유교적 가치로서 매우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따라서 남아선호 사상은 강하게 자리 잡을 수밖에 없었고, 친자가 없으면 동성동본에서 양자를 들였습니다. 선생의 가문을 예로 들면 장남 김유근은 딸만 둘을 두어 김병주를 양자로 들였고, 차남 김헌구는 손자 때에 양자를 들였으며, 세도정치의 중심에 있었던 삼남 김좌근은 아들이 없어 김병기를 양자로 들였습니다. 정리하자면 선생의 아들 삼형제 모두 아들이 귀해 선생은 증손자 때 이르러 생물학적으로 대가 끊어졌습니다.
여기서 짚고 가야 할 것은 성별은 생물학적으로 정자의 X염색체와 Y염색체에 의해 결정된다는 사실입니다. 난자는 항상 X염색체를 가지며 X염색체를 가진 정자가 수정되면 여아가 태어나고 Y염색체를 가진 정자가 수정되면 남아가 태어납니다. 이것을 보면 아들을 낳느냐 딸을 낳느냐는 결국 남자의 정자가 결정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조선시대에는 여자가 아들을 낳지 못하면 칠거지악 중에 하나로 여겼습니다. 이러한 시대적 배경은 생물학적 현실을 고려하지 않은 채 오로지 여자에게만 과도한 책임을 전가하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아들을 낳지 못해 스스로 죄인이 되었던 서글픈 여인의 삶은 불과 반세기 전까지 이어졌다고 기억됩니다. 젊은 세대는 이해할 수 없는 일이지만 제 고향에도 제발 딸은 그만 낳으라고 동네 사람들이 붙여준 딸고만 내 집이 있었고 또 딸의 이름에 끝말자를 써서 작명한 사례도 있었습니다. 이 대목에서 중요한 것은 태아의 성별이 결정되는 과정은 무작위, 즉 랜덤 방식입니다. 그런데 의문이 들지 않으십니까? 아들을 낳을 수 있는 확률은 오십 퍼센트인데 아들 없이 내리 딸만 낳는 경우가 있습니다. 장손이 딸 여덟을 낳고 마지막에 아들을 낳은 집안이 있습니다. 확률적으로 기적에 가깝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결과값에는 여러 요인이 있습니다. 그러나 풍수지리 관점에서는 이 현상을 어떻게 볼 것인가 생각해 보았습니다. 결론은 음양의 쏠림 현상입니다. 지금부터는 선생의 묘소를 배경으로 음양의 쏠림 현상에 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개발로 인해 주변 사격이 많이 변했지만 용미 부근에 서서 사격과 당판을 둘러보면 잘 짜인 국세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해서 선생의 묘소에 대해 이구동성 명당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누가 봐도 손바닥에 있는 노궁혈처럼 오목하게 감싸는 형태는 와혈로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형기상 모든 조건을 갖추었을지라도 단 한 줄기의 살기라도 작용한다면 진혈로서의 가치는 상실하게 되는데 아쉽게도 선생의 묘소가 이러한 경우입니다. 선생의 묘소를 이기법으로 설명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생기가 인기우선으로 달려오기 때문에 이 국세의 주인은 청룡, 즉 양이 주인입니다. 그런데 청룡 중간 정도 되는 진방에서 인기상충이 발생하였습니다. 해서 청룡이 상했고 그 방에 해당하는 흉이 발생합니다. 진괘는 양에 속하고 땅속의 초목이 싹 터나오는 상입니다.
청룡 양이 상했다는 것은 음이 득세하고 양이 실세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한마디로 음양의 균형이 깨지고 이로 인해 음양의 쏠림 현상이 발생하였습니다. 해서 풍수적 관점에서 아들이 귀했던 원인을 찾는다면 음이 왕하고 양은 쇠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조상과 후손의 연결고리인 동기가몽으로부터 누구도 자유롭지 못한 것은 사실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아들을 낳게 해주는 묘자리가 따로 존재하는 것은 아닙니다. 단지 풍수적 환경을 조성할 뿐입니다. 음양의 쏠림 현상을 우리네 삶에 대입하면 음양의 불균형은 인생 여정에 필연적으로 발생되는 흉의 원인이 됩니다. 세상살이의 음양의 비율이 오십 대 오십이면 불평불만도 없고 애당초 흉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경우는 없습니다. 그 이유는 음양의 조화로 운행하는 대자연의 자체가 음양의 불균형에서 유지되기 때문입니다. 밤은 음이요, 낮은 양입니다. 일 년 중에 밤낮의 길이가 똑같은 시간은 얼마나 될까요? 춘분과 추분이 조립되는 찰나의 시간만이 밤낮의 길이가 같습니다. 즉 일 년 열두 달 음양의 불균형과 쏠림 현상으로 대자연은 운행합니다. 이러한 질서 속에서 영위되는 우리네 삶에 흉이 발생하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일입니다. 권력을 가진 자와 그렇지 못한 자, 부자와 거지, 심지어 부부간에 형성된 주도권조차도 음양의 쏠림 현상에서 발생합니다. 그럼 오늘의 이야기를 정리하겠습니다. 인간의 바람대로 아들을 낳고 싶을 때 아들을 낳고 딸을 낳고 싶을 때 딸을 낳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이것은 재물이 있고 없음을 떠나 사람의 힘으로 어찌할 수 없는 영역입니다. 해서 세상은 음양의 불균형 속에 때론 공평한 것이 대자연의 질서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필수! 만사형통하세요!